황량한 농장, 석양이 지는 만약 당신의 어머니가 죽어서도 당신을 구하려 한다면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한 마리 송아지가 무덤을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봉인되었던 기적이 깨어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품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어머니의 마지막 복수였습니다. 송아지가 파헤친 어머니의 유산. 시간은 때로 잔인합니다. 꿈을 하나씩 앗아가고 희망을 조금씩 깎아내리며 우리를 서서히 무너뜨리죠. 천구백구십 년대 그 시절엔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젊은 청년 지훈에게도 말입니다. 하지만 세월은 그를 그저 평범한 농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쉰줄에 접어든 지훈의 얼굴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습니다. 그 주름 하나하나가 살아온 고난의 증거였죠. 어머니 순옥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십 년, 아버지는 지훈이 어릴 적 사고로 일찍 잃었습니다. 평생 홀로 지훈을 키워낸 어머니의 억척스러운 사랑만이 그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지훈은 매일 아침 낡은 트랙터에 올라타며 중얼거렸습니다. 농장은 이제 그의 전부였습니다. 몇 마리의 소들과 시들어가는 밭대기가 그의 유일한 동반자였죠. 어머니가 평생 일군 이 땅, 피와 땀과 눈물로 지켜낸 이 농장이 바로 지훈의 삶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변했습니다. 거대한 자본의 물결이 작은 농촌 마을까지 밀려들었습니다. 미래농원이라는 이름의 거대 기업이 마을 전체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회장 강태식은 교묘한 말과 법적 압박으로 농민들의 땅을 하나씩 빼앗아갔습니다. 지훈 씨, 더 버티지 말고 우리한테 파세요. 어차피 당신 혼자 감당 못해요. 강태식의 부하들은 주기적으로 찾아와 협박과 회유를 반복했습니다. 지훈의 농장은 빚더미 위에 있었고 은행 독촉장이 매일같이 날아들었습니다. 절망의 늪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어머니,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훈은 매일 저녁 뒷산 중턱에 있는 어머니의 묘를 찾았습니다. 묘비 앞에 앉아 소주잔을 기울이며 답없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머니의 묘는 그에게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비록 차갑고 딱딱한 돌멩이 위에 새겨진 이름뿐이었지만 그곳에서만큼은 지훈이 여전히 누군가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훈은 몰랐습니다. 그 묘 아래 깊숙이 삼십 년 동안 잠들어 있던 기적이 곧 깨어날 것이라는 사실을요. 어머니의 사랑은 죽음으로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위해 마지막 선물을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세상에 드러낼 존재가 바로 한 마리 작은 송아지였습니다. 운명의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은 아직 알지 못했지만 그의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삼 년이 곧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희망의 씨앗이 싹을 틔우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 송아지 보리의 기묘한 행동, 동물들은 압니다. 우리 인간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요. 이 송아지는 태어난 순간부터 달랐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그날 보리는 삼십 년 동안 아무도 몰랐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삼 년 전 초여름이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하늘이 맑았죠. 지훈은 여느 때처럼 축사에서 소들에게 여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기계적으로 반복되는 일상, 생각할 틈도 없이 몸을 움직여야만 견딜 수 있는 그런 나날들이었습니다. 음매에 음매에 그때였습니다. 생후 세 개월 된 송아지 보리가 이상한 소리를 내며 부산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보리는 지훈이 직접 받아낸 송아지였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유난히 눈빛이 또렷했던 녀석이죠. 다른 송아지들이 어미젖만 찾을 때 보리는 혼자 축사를 벗어나려 안간힘을 썼습니다. 보리야, 왜 그래? 배고프냐? 지훈이 다가가자 보리는 더욱 격렬하게 울부짖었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울타리를 뛰어넘어 축사 밖으로 튀어나갔습니다. 생후 세 개월짜리 송아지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보리를 이끄는 것 같았습니다. 아, 보리야, 어디가? 지훈은 황급히 송아지를 뒤쫓았습니다. 보리는 놀라운 속도로 달렸습니다. 마을길을 지나 논두렁을 가로질러 그리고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지훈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보리가 향하는 곳은 분명했습니다. 바로 어머니의 묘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설마, 설마. 땀을 뻘뻘 흘리며 산길을 오른 지훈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보리가 어머니의 묘비 앞에 서서 앞발로 미친 듯이 흙을 파헤치고 있었던 겁니다. 흙먼지가 사방으로 날렸고 보리의 발굽은 쉴 새 없이 움직였습니다. 보리야, 안 돼. 이 녀석아. 지훈은 달려가 보리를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이미 묘의 한쪽 귀퉁이는 깊게 파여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신성한 잠자리를 훼손했다는 죄책감에 지훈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송아지를 잘못 관리해서. 지훈이 황급히 흙을 다시 덮으려는 순간 그의 손이 멈췄습니다. 파헤쳐진 흙더미 사이로 뭔가 이질적인 것이 보였던 겁니다. 천 조각이었습니다. 아니, 천이 아니었습니다. 가죽이었습니다. 이게 뭐지? 지훈은 조심스럽게 흙을 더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세월의 무게를 고스란히 짊어진 낡고 해진 가방이었습니다. 표면은 흙과 이끼로 뒤덮여 있었고 가죽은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했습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곳에 묻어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이걸? 지훈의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는 왜 이 가방을 자신의 묘에 묻어둔 걸까요? 아니, 언제 묻은 걸까요? 돌아가시기 전에? 그렇다면 왜? 보리는 더 이상 흙을 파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묘비 옆에 서서 마치 자신의 임무를 다했다는 듯 지훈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은 이상하리만큼 평온했습니다. 보리야, 넌 대체. 지훈은 가방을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습니다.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안에 뭔가 들어있었습니다. 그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삼십 년 동안 어쩌면 그 이상 동안 이곳에 묻혀있던 이 가방 속에는 대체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지훈은 가방을 품에 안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뒤를 보리가 조용히 따라왔습니다. 마치 인도자처럼, 마치 사명을 완수한 전령사처럼. 그날 지훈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 가방이 자신의 인생을, 그리고 이 마을 전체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것이라는 사실을요. 시간이 봉인한 비밀. 그날 밤 지훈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낡은 가방은 부엌 탁자 위에 놓여 있었고 지훈은 그것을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폭탄을 대하는 것처럼 함부로 열어서는 안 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한참을 망설이던 지훈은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굳어버린 지퍼를 억지로 잡아당기자 지직 소리와 함께 가방이 열렸습니다. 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삼십 년의 세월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가방 안에는 몇 가지 물건들이 조심스럽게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낡은 손수건에 쌓인 흑백 사진이었습니다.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꺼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스무 살쯤 되어 보이는 순옥 씨는 환하게 웃고 있었고 그 옆에 대여섯 살쯤 된 어린 지훈이 어머니의 치마폭을 잡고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행복해 보였습니다. 지훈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어머니, 이때는 이렇게 행복하셨는데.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사진 아래에서 빛바랜 일기장 한 권이 나왔습니다. 표지는 너덜너덜했지만 안의 내용은 놀랍도록 빼곡했습니다. 어머니의 서툰 글씨체로 가득 채워진 페이지들. 지훈은 첫 장을 펼쳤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십오일. 오늘도 밭에서 이상한 현상을 발견했다. 거름을 주지 않았는데도 유독 잘 자라는 구역이 있다. 그곳의 흙을 분석해봐야겠다. 지훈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어머니가 연구를 하셨다고? 그는 밤새도록 일기장을 읽어내려갔습니다. 페이지를 넘길수록 경악은 커져만 갔습니다. 어머니는 단순한 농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독학으로 토양학을 공부했고 식물의 생장 원리를 연구했으며 자연의 순리를 과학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삼일 드디어 찾았다. 산야초 열일곱 가지와 미생물 배양액을 특정 비율로 섞으면 땅이 살아난다. 화학비료 없이도, 아니 화학비료보다 더 강력하게. 일기장에는 수백 번의 실험 기록이 빼곡했습니다. 실패의 기록, 좌절의 순간, 그리고 마침내 찾아낸 성공의 기쁨. 어머니는 이 모든 것을 혼자서 해냈습니다. 낮에는 농사일을, 밤에는 연구를 계속했던 겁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나는 이것을 초록의 숨결이라 부르기로 했다. 이것은 단순한 비료가 아니다. 땅의 생명력을 되살리는 기적이다. 지훈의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어머니가 이런 천재성을 가지고 계셨다니. 하지만 왜 아무에게도 말씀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이 모든 것을 묻어두셨을까요? 답은 일기장의 마지막 장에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봄의 기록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팔 일 강태식, 그 사람을 믿었던 내가 바보였다. 그는 내 연구를 도와주겠다더니 결국 모든 것을 훔쳐가려 했다. 오늘 간신히 노트를 되찾아 도망쳤다. 그는 변호사까지 대동하고 나를 협박했다. 특허를 자기 이름으로 내겠다고. 이 비밀은 이제 묻어야겠다. 언젠가 지훈이가 알아줄 날이 오기를. 글씨는 거기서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다급하게, 얼마나 비통하게 이 글을 쓰셨을지 상상이 갔습니다. 강태식. 지훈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 이름은 너무나 익숙했습니다. 바로 지금 자신의 농장을 빼앗으려는 미래농원의 회장. 삼십 년 전 어머니의 꿈을 짓밟았던 그 악마가 이제는 아들의 삶까지 파괴하려 하고 있었던 겁니다. 지훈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동이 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축사에서는 보리가 조용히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알았지? 이제 싸워야 할 때야. 어머니의 천재성과 배신. 지훈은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일기장을 파고들었습니다. 농사일도 제쳐두고 어머니가 남긴 모든 기록을 분석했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경이로움과 분노가 교차했습니다. 일기장에는 놀라운 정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독학으로 토양의 피에이치 농도, 미네랄 구성, 미생물 생태계를 연구했습니다. 대학도 나오지 못한 시골 아낙네가 오직 관찰과 실험만으로 현대 농업과학의 핵심을 꿰뚫고 있었던 겁니다. 쑥, 민들레, 질경이, 익모초. 지훈은 어머니가 적어놓은 산야초 목록을 하나하나 읽어내려갔습니다. 열일곱 가지 산야초의 정확한 채취 시기, 건조 방법, 발효 과정이 마치 과학 논문처럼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배합 비율까지. 이건 연금술 비밀서 같은데. 일기장 중간쯤에는 도표와 그래프까지 그려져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직접 그린 손글씨 그래프, 각 재료의 투입 시점과 발효 온도 곡선이 정교하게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전문 연구원도 이보다 더 체계적으로 기록하긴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 후반부터 일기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십이일, 오늘 마을에 새로운 사업가가 왔다. 강태식이라는 사람, 젊고 똑똑해 보인다. 농업 발전에 관심이 많다고 한다. 내 연구 이야기를 조금 했더니 무척 흥미로워했다. 지훈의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어머니는 순수했던 겁니다. 자신의 연구가 세상에 도움이 될 거라 믿으셨던 거죠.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삼일 강태식 씨가 투자를 제안했다. 내 연구를 제품화해서 전국의 농민들에게 보급하자고, 특허도 함께 내자고 했다. 꿈만 같다. 드디어 내 연구가 빛을 볼 수 있을까? 어머니의 글씨는 들뜬 듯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그 기쁨이 글자 하나하나에서 느껴졌습니다. 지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십사일. 이상하다. 강태식 씨가 내 연구 노트를 계속 보고 싶어 한다. 자기 사무실로 가져가서 분석해보겠다고 거절했더니 표정이 굳어졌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이십일. 오늘 우연히 강태식 씨 사무실에 갔다. 그런데 내 연구 내용이 그의 이름으로 특허 신청 서류에 올라가 있었다. 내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다. 질문했더니 당신은 학력이 없어서 특허권자가 될 수 없다고 했다. 투자금은 자기가 댔으니 권리도 자기 것이라고. 글씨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분노와 배신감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칠일 강태식이 변호사를 데리고 왔다. 계약서를 내밀었다. 내용을 보니 내가 그저 자문 역할을 했을 뿐이고 모든 권리는 그에게 있다는 내용이었다. 서명하지 않으면 법적으로 대응하겠다고 협박했다. 나는 무서웠다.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팔일 새벽에 연구 노트를 들고 도망쳤다. 강태식이 사람들을 보내 나를 찾고 있다. 이 노트만은 지켜야 한다. 지훈이가 크면 언젠가 이 진실을 알게 될 것이다. 그때까지 나는 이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가야겠다. 마지막 장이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아무 기록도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렇게 자신의 꿈을 묻어버리셨던 겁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 왜, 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지훈은 일기장을 끌어안고 통곡했습니다. 어머니의 고통이, 억울함이, 좌절이 모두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강태식, 그 이름 석자가 지훈의 머릿속에서 불타올랐습니다. 삼십 년 전 어머니의 꿈을 짓밟았던 그 악마가 지금은 거대 기업의 회장이 되어 떵떵거리고 있다니. 그리고 이제는 어머니의 아들마저 파멸시키려 하고 있다니. 절대, 절대 용서 못해. 지훈은 일기장을 가슴에 품었습니다. 이제 싸워야 할 때였습니다. 어머니의 한을 풀어드려야 할 때였습니다. 어머니의 꿈을 재현하다. 강태식과의 대면 후 지훈은 결심했습니다. 어머니의 초록의 숨결을 반드시 재현해내겠다고. 그것만이 어머니의 한을 풀고 강태식의 탐욕을 무너뜨릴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낡은 창고는 이제 비밀 연구소가 되었습니다. 지훈은 일기장에 적힌 대로 산야초 열일곱 가지를 하나하나 구했습니다. 쑥, 민들레, 질경이, 익모초, 솔잎, 호두나무 껍질. 밤마다 산과 들을 누비며 약초를 채집했습니다. 어머니는 이 모든 걸 혼자 하셨구나. 채집한 약초들을 정성스럽게 말리고 일기장에 적힌 비율대로 배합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배합액에서 악취가 났고 발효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안 돼. 뭐가 잘못된 거지? 지훈은 일기장을 다시 꼼꼼히 읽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발효 온도가 중요했던 겁니다. 어머니는 봄날 아침 햇살 정도의 온기라고 적어 놓으셨습니다. 약 이십삼 도였습니다. 두 번째 시도, 이번에는 온도를 정확히 맞췄습니다. 그리고 삼 주를 기다렸습니다. 매일 밤 창고를 찾아가 발효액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조바심이 났지만 어머니의 일기장 한 구절이 그를 진정시켰습니다. 기다림은 자연의 선물이다. 서두르는 자는 생명을 얻지 못한다. 그리고 마침내 삼 주 후 발효액에서 신비로운 초록빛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냄새도 달랐습니다. 흙내음과 풀내음이 어우러진 마치 봄날 아침 숲속 같은 향기였습니다. 이거야, 이게 바로. 지훈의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의 초록의 숨결을 재현한 겁니다. 하지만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지훈은 자신의 밭 한쪽에 작은 실험구역을 만들었습니다. 같은 작물을 심되 절반에는 초록의 숨결을, 나머지 절반에는 일반 비료를 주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아무 차이가 없었습니다. 지훈은 초조했습니다. 혹시 실패한 걸까? 하지만 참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열흘째 되던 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초록의 숨결을 준 작물들이 눈에 띄게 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잎의 색깔이 더 선명했고 줄기가 더 굵고 튼튼했습니다. 병충해의 흔적도 전혀 없었습니다. 마치 생명의 폭발이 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이 주 후에는 차이가 더욱 확연해졌습니다. 일반 비료를 준 작물은 평범하게 자랐지만 초록의 숨결을 받은 작물들은 놀랍도록 건강하고 풍성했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지훈은 어머니의 묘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았습니다. 어머니, 성공했어요. 어머니의 초록의 숨결을 되살렸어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어머니의 꿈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 겁니다. 이 소식은 곧 마을에 퍼졌습니다. 호기심에 찾아온 이웃 농민들은 지훈의 밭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훈아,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약이라도 쳤냐? 아닙니다. 이건 제 어머니께서 개발하신 천연 활성제예요. 하지만 마을 노인 최영감님만은 달랐습니다. 그는 지훈의 밭을 한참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거 순옥 씨가 하시던 그거 맞지? 삼십 년 전에 본 적 있어. 똑같아. 그때도 이렇게 작물들이 살아 숨쉬는 것처럼 자랐지. 지훈은 최 영감님을 붙잡았습니다. 영감님, 그때 일을 아세요? 그럼 내 어미는 천재였어. 그런데 강태식이란 놈이 그 재주를 탐냈지. 결국 순옥 씨는 모든 걸 숨기고 말았어. 내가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모르네. 최 영감님의 증언은 어머니의 일기장을 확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훈에게 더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영감님, 저 이제 싸울 겁니다. 어머니의 이름으로. 그래, 잘한다. 내 어미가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실 게다. 지훈은 초록의 숨결로 농장 전체의 작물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수확량은 눈에 띄게 늘었고 품질은 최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였습니다. 반전의 방송, 지훈의 농장에서 기적 같은 수확이 이어지자 소문은 점점 커졌습니다. 하지만 강태식은 이를 그냥 둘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지훈을 완전히 무너뜨릴 기회로 삼기로 했습니다. 불법 약품 사용 의혹, 그걸로 밀어붙여 방송국도 부르고 강태식은 교묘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지역 방송국을 불러 미래농원의 선진 농업을 소개하는 동시에 지훈의 농장을 불법적이고 위험한 곳으로 낙인 찍으려 했던 겁니다. 일주일 후 방송 촬영팀이 마을에 왔습니다. 먼저 강태식의 미래농원 대규모 시설을 화려하게 촬영했습니다. 최첨단 온실, 자동화 시스템, 깔끔한 작업복을 입은 직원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저희 미래농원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농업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식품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강태식은 카메라 앞에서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지역에 불법적인 방법으로 농사를 짓는 곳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지훈 씨 농장입니다. 촬영팀은 지훈의 농장으로 향했습니다. 강태식도 동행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승리의 미소가 어려 있었습니다. 이제 지훈을 방송에서 망신주고 농장을 폐쇄시킬 수 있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농장에 도착한 순간 기자들은 놀랐습니다. 지훈의 밭은 너무나 건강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미래농원의 인공적인 완벽함과는 다른 생명력 넘치는 자연스러움이 있었습니다. 지훈 씨, 불법 약품 사용 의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자가 마이크를 들이댔습니다. 카메라가 지훈을 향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지훈은 준비해온 낡은 가방을 꺼냈습니다. 불법 약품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 어머니의 유산입니다. 모두가 조용해졌습니다. 지훈은 천천히 하지만 또렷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 가방은 삼십 년 동안 어머니의 묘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어머니 순옥 씨가 평생에 걸쳐 연구한 천연 생명 활성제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지훈은 일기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빛바랜 페이지들, 정교한 도표들, 손으로 그린 그래프들, 카메라가 클로즈업했습니다. 제 어머니는 화학 비료 없이도 땅을 살리고 작물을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을 발견하셨습니다. 초록의 숨결이라 이름 붙인 이 활성제는 열일곱 가지 산야초와 천연 미생물로만 만들어졌습니다. 기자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이것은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훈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강태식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 전 강태식 회장님이 이 연구를 훔치려 했습니다. 어머니의 이름으로 특허를 내지 못하게 막고 자신의 이름으로 가로채려 했습니다. 증거가 여기 다 있습니다. 순간 강태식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그건 거짓말이야. 카메라 끄지 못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지훈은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를 카메라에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의 떨리는 글씨로 적힌 배신의 기록, 날짜, 장소, 구체적인 상황들 제가 직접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지훈은 현장에서 작물 비교 실험을 보여주었습니다. 초록의 숨결로 키운 작물과 미래농원의 작물을 나란히 놓았습니다. 색깔부터 달랐습니다. 지훈의 작물은 선명하고 생기 넘쳤습니다. 강태식의 작물은 겉은 화려했지만 왠지 인공적이고 생명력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맛을 보시겠습니까? 기자들이 직접 맛을 봤습니다. 그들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변했습니다. 이건 정말 다릅니다. 맛이 완전히 달라요. 향도 훨씬 진하고요. 최 영감님도 카메라 앞에 나섰습니다. 나는 이 마을에서 칠십 년을 살았소. 순옥 씨가 얼마나 대단한 분이었는지 잘 알지. 삼십 년 전 강태식이란 자가 그분의 연구를 노린 것도 다 봤소. 이제라도 진실이 밝혀져서 다행이요. 카메라 셔터 소리가 쉴 새 없이 터졌습니다. 기자들은 강태식을 향해 질문을 퍼부었습니다. 회장님, 삼십 년 전 일이 사실입니까? 특허 도용 시도가 있었습니까? 강태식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는 황급히 자리를 떠나려 했지만 카메라는 그의 당황한 모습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그날 저녁 방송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뒤집혔습니다. 초록빛 기적의 완성. 방송이 나간 다음 날 대한민국은 순옥의 초록 혁명에 대해 떠들썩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지훈의 이야기가 폭발적으로 퍼져나갔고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는 초록의 숨결이었습니다. 가난한 농촌 아낙네가 만든 기적의 비료, 삼십 년 만에 밝혀진 천재의 비극, 강태식 회장 특허 도용 시도 의혹. 뉴스는 연일 이 사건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여론은 강태식에게 가혹했습니다. 미래농원의 주가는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이 등을 돌렸고 협력업체들도 계약을 끊기 시작했습니다. 강태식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지만 기자들의 날카로운 질문 앞에서 제대로 답변하지 못했습니다. 삼십 년 전 순옥 씨의 연구를 도용하려 한 것이 사실입니까? 그 기술로 현재의 제국을 세운 겁니까? 결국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과거 기록들이 하나씩 밝혀지면서 강태식의 비리는 끝이 없었습니다. 토지 강탈, 계약서 위조, 농민 착취, 삼십 년간 쌓아올린 탐욕의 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편 지훈의 농장은 희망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전국에서 농민들이 찾아왔습니다. 지훈 씨, 저희에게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 초록의 숨결을 우리도 쓸 수 있을까요? 지훈은 모두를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 초록의 숨결은 제 어머니의 꿈이었습니다. 모든 농민이 건강한 땅에서 건강한 작물을 키우는 것. 그래서 저는 이 제조법을 특허 등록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모든 분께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 농민들은 환호했습니다. 어떤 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게 진짜 농민을 위하는 거지. 강태식 같은 놈이 아니라. 지훈은 어머니의 이름으로 순옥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재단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초록의 숨결 기술을 보급하고 어려운 농가를 지원하며 친환경 농업을 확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기부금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감동받은 시민들, 양심적인 기업들, 심지어 해외에서도 후원이 왔습니다. 재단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초록의 숨결은 전국 수백 개 농가에 보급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척박했던 땅이 되살아났고 병들었던 작물이 건강해졌습니다. 화학비료 사용량이 급감했고 토양 오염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료가 아니야. 이건 혁명이야. 농업 전문가들이 입을 모았습니다. 대학 연구소에서는 초록의 숨결을 과학적으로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토양 미생물 다양성 증가, 작물 면역력 강화, 지속 가능한 농업의 완벽한 모델이었습니다. 지훈의 농장은 이제 친환경 농업교육센터가 되었습니다. 젊은 농업인들이 찾아와 배웠고 해외에서도 견학단이 왔습니다. 낡았던 창고는 최신 교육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가을날 지훈은 어머니의 묘를 찾았습니다. 손에는 순옥재단 첫 보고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어머니, 봤죠? 어머니의 꿈이 이뤄졌어요. 이제 수천 명의 농민들이 어머니의 초록의 숨결로 행복하게 농사짓고 있어요. 땅이 살아나고 있어요. 묘비 옆에는 보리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늠름한 황소가 된 보리는 지훈의 가장 충실한 동반자였습니다. 보리야, 내가 파헤쳐줘서 고마워. 내가 아니었다면 이 모든 게 불가능했을 거야. 보리는 지훈을 바라보며 조용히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마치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천만에요. 저는 그냥 할머니가 시킨 일을 했을 뿐이에요. 석양이 농장을 황금빛으로 물들였습니다. 지훈은 그 빛 속에서 어머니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삼십 년 만에 어머니의 한이 풀렸습니다. 삼십 년 만에 어머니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만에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초록의 숨결은 계속해서 대한민국 땅을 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숨결 하나하나에는 순옥 씨의 사랑과 지훈의 효심과 보리의 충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송아지 한 마리가 파헤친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원 에필로그. 현재 순옥재단은 대한민국 최대 친환경 농업지원기관으로 성장했습니다. 지훈은 더 이상 외로운 농부가 아닙니다. 그는 수많은 농민들의 희망이자 어머니의 꿈을 실현한 효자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순옥 씨는 뒤늦게나마 대한민국 농업발전 공로상을 추서받았습니다. 시상식장에서 지훈은 어머니의 낡은 일기장을 꼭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가장 찬란한 아침이 옵니다. 가장 깊은 땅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진리입니다. 마이너스 끝 마이너스.